국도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킨더 갈게요.
냉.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없.
구마님 음소거 좀 해봐. 시끄럽다.
들어 hi.
Hi hi.
안녕하세요. 자리아님 좀 증폭 좀.
자리아님 말 한 번만. 증폭은.
아, 예.
아, 됐다 됐다.
분위기 좋네요. 분위기 왜 이래 갑자기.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 이거 프로필 비공개돼가지고 이제 P 눌러서 못 보는구나, most.
상대 자이 자이 자이라 자이라 맞나 이름이? 자리야 겐지 모이라.
집중할 기회.
오케이? 어, 대답이 없어.
아니야, 채팅 쳤어요.
아 그렇군요.
오, 사, 삼, 이, 일.
이거 뭐야?
<laughs> 우리 라인이 여기 올라가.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구마님 앞에 나간 두 명한테 힐 걸어줘.
어, 뭐야?
어?
아 위도.
그럴 수 있어.
아 거기 있는지 몰랐다. 미안하다.
겐지 부조화.
겐지님 아래에 있으면 위험해요.
평온을 받아들이시.
겐지 올라옴. 구마님 정크 조화 고정해줘. 내가 탱커 케어.
나이스 정크.
정크 조화 고정해줘.
컷.
너
아니도 컷.
나이스.
위도 일 피. 컷. 다 컷.
이제 겐지 좋아줘야지.
피 먹었어.
의사가
제자, 우리는 조화를 이루어 걷는
오히려 됐어. 겐지 좋죠? 나이스 좋아요. 겐지 생기 뺐다.
정크님 나와.
겐지 생기 뺐어. 겐지 컷.
나이스 나이스.
씨. 근데 이도 아직 있나? 이도 내렸네 게이드. 이도 내리면 이겼어요.
라인 케어 좀 조심.
아 뭐야 갑자기 왜 죽어? 어, 어렵게 죽어.
파라 있어요.
상대가 없어요, 지금. 주는 거 없어.
파르시. 구마님 일로와.
형태를 좀 잘 쓰면 되겠다 이거.
파라 반피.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잡아야 되는데.
발길 쓸게.
오케이.
겐지 부조화.
겐지 부조하래요. 오른쪽 위에 겐지.
파라 부조화.
파라, 파라.
파라 조심.
메르시 차라리, 아, 파르시 괜찮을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정크님. 이거 파라 볼 거 하나도 없어도 되나?
겐지님 케어 중.
케어 중.
다 메르시를 부려, 차라리. 죽을 뻔했다. 뭐, 죽을 뻔.
자리아님 혼자 앞이에요. 조심.
파라 부조화. 파라 한 대.
파라 두대 때렸다.
뒤에 이 층으로 누구 나옴? 겐지 나왔다. 겐지 궁 오겠다.
겐지 이 피. 겐지 한 대 때렸다. 겐지 없어.
괜찮아, 초월 있어, 초월 있어.
나이스 막았고.
아, 나부터.
까비. 아, 지금 힐러 다 잘렸어.
일이 잠깐
아, 뭐야.
이거 붙을 수 있을 것도 같은데.
틀어졌을
근데 너무 따로 잘렸다, 우리.
아, 잘했는데 뭔가.
초월 쓰면서 가보자.
라인.
라인이 마지막에 갑시다.
아, 아직 가지 마봐.
라인이 마지막에 갑시다. 지금 잘리면 안 돼?
아, 굳이 하지 않아. 버려, 버려. 공 쓰지 마. 쓰면 안 돼요, 나.
힐가 좀 내줘야겠다, 이러면.
파라가 그거네.
파라 볼 수 있는 거 하나만 못 넣나?
남은 시간
어,
음, 정크님이나 겐지님이 바꿔야 되는데 둘 다 궁도 오십 퍼센트 생각이 한데.
아, 겐지님 바꿔준다는, 아, 아니, 아니. 자리야, 랄랄랄, 정크.
정, 정크 바꿔준다는데?
오른쪽 위에 겐지.
망치 잘, 망치 잘 쓰면 이만 막겠다. 파라 위에, 뒤에. 파라 볼게, 내가.
파라 부조화.
파라 그렇게 잘 쏘진 않는데, 저거.
어, 잘 쏘진 않는데 볼 게 없어, 우리가 지금.
파라 볼게. 파라 일 피?
파라 컷!
컷.
아무도 안 보는데 잡지도 못해, 우리를.
나이스, 나이스.
겐지 일 피요.
라인 딸피, 라인 딸피.
라인님 케어, 발키리 쓸게요.
아, 방금.
우리 궁 다 쓰진 말고, 나이스, 나이스.
파라 부조화.
라인님 빼요, 그냥.
파라 반.
라인님 빼요, 그냥. 아무도 못 써.
나이스, 파라컷.
나이스, 나이스. 이번엔 초월 있어요. 겐지궁에 맞춰서 쓸게, 자리 하나.
예, 예.
자리야 겐지 같이 오지 않을까?
라인, 나, 내, 내 쪽으로 온다, 라인 봐봐. 이러고. 파라, 위에.
자리야 부조화.
나 걸렸어.
라인 개피.
겐지, 겐지 봐야 돼.
라인 개피인데.
아, 상대 나갔네, 진짜?
파라 컷.
나이스, 나이스.
살짝, 살짝 뺄게요, 살짝 뺄게요. 아, 나 좋아 달아주세요.
잘랐, 잘랐어, 잘랐어. 아이고, 미안. 너무 늦게 달았다.
맞는, 저, 키 가능?
이제 이는
오케이, 감사.
자리야님 살릴게요.
겐지 공 있거든요? 어, 뽕 되는 거 있나?
라인 부조화.
메르시 케어 좀.
라인, 라인부터, 라인부터.
아이고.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위도 볼게요.
아, 뒤에 파라.
아, 아, 힐.
확인.
아, 죽었다. 라플로 죽었어.
나 파라궁 피하고 있어서 못 줬어. 미안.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저
역경은 변화의 기회요.
뽕 돼요, 혹시?
죽겠다, 진짜.
나이스! 나이스 망치.
저 지금 죽었어요. 가고 있어요, 저. 자란이 같이 있어요. 죽었어요.
상대 백수.
위도 궁, 위도 궁.
육십 초.
뜨면 말해.
잘, 왔어요, 저 겐지?
왔어요.
오케이.
선물 떴을까요?
힐러가, 힐러가 없어, 힐러가.
힐 한 번만. 지금 있어, 그냥.
그래서 물었다.
나이스!
메르시 컷.
겐지님, 아이고, 힐 주고 싶어라.
에이.
겐지 케어 중. 겐지 케어 중. 아이고.
아, 뭐야.
남은 시간 삼십 초.
메르시 안 보여.
잠깐만.
메르시 안 보여.
어, 또 팀도 있구나.
파라 부조화.
오, 뭐야.
정면 일 층에 위도우 조심. 뒤로 라인, 뒤로 라인, 뒤로 라인.
어.
아이고. 아, 나부터 죽이냐. 초월 있는데.
아, 이거 생긴 것 같은데, 우리?
자바시
아, B 막아요? 아, B란다.
에, 아, 잘 막았는데.
B 막아요.
파라, 미안한.
괜찮아, 잘 막았어. 마지막 잘 막아봐요. 초월, 초월도 있고 하니까. 상대 궁, 상대 궁 뭐뭐 빠졌어?
아, 한두 칸만 자리아궁 아닌가? 라인궁 빠졌고. 자리아궁 근데 또 오겠다.
야, 그럼, 이거.
자탄 있을 거예요, 저기.
하긴.
저 오른, 오른쪽 위에 이도.
겐지님한테 조화 걸어줘.
이도, 이도 도망갔어. 이도 방금 받았다.
겐지님한테 조화 좀 걸어줘.
오케이. 아.
살릴게.
이도 일 피, 아. 좋아, 준다며. 좋아, 준줄 알고 갔는데, 아.
한 명 묶였어. 침착하게. 우리 라인 뒤돌았다. 우리 라인 뒤돌았어요. 하는 중.
나 고에너지, 나 고에너지. 나 케어, 케어 좀 해주세요. 나이스, 나이스.
아.
아이고, 라인님.
이도 일 피.
자리야, 자리 아파, 자리 아파.
아, 씨. 이도를 싸우네.
나 버티, 버틸게, 버틸게. 공백이 없었어.
자리아님 케어 중.
나이스, 잘 먹었다.
나이스 자리야.
정의가 빗발친다.
제발. 메르시 잘렸어요.
낙해 낙해요.
변화의 기회.
나 머리 잡았거든?
좀만 좀만.
우선 한 턴, 한 턴 벌었는데.
다 개피 다 개피 진짜 다 썰었는데.
아, 안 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나이스 루트 붙었어.
아 개피다.
아, 위도우. 아, 추가 시간이야, 추가 시간 그래도.
아, 까비. 아쉽다.
공 점수 영 대
아, 근데 석양 빨리 찬다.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밀어봅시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근데 또 파라 나올 것 같아.
아, 상대 most를 못 보니까 답답하다.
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거 잊지 마세요. 기다리는 게 지긋지긋해.
아, 네, 윈스 좋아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겐지님하고 윈스님하고 같이 다니면 돼.
부조화만 딱 그거 하면 되는데.
돌진을 해볼까, 그러면? 몇 살이?
돌진해요 돌진아. 아 돌진하고 이도는 뒤에서 프리를 하면 되니까.
응, 응.
이게 나 돌진하고 우리가 돌진하고 이도가 뒤에서 프리딜.
사, 삼,
윈스턴이랑 겐지 위주로 조화 걸게요. 거의 겐지 위주로 걸게.
얘도 이도 있냐?
공유하십시오.
근데 이도 있...
뛸 때 말해줘요, 뛸 때.
파라 있는 듯 파라 사운드 들렸어요?
겐지님 조화 고정.
파라 있다.
이 층, 이 층 뛸까? 이 층 뛸까?
아니 아니 자리 아래 아니 지금 자리야부터 잡자. 자리야.
아, 다 떨어졌다, 다 떨어졌다. 다, 다 떨어졌어요, 지금.
파라 봐줘야 돼요, 위도님.
자리 아프다, 자리 아프다, 자리 아프다.
자리야부터 부조화. 일단 컷.
윈스님 뒤에 솔져 있어요? 우리 갇혔다. 위로 뛰어서 날아줄 수 있어?
아 두 명 컷, 두 명 컷.
우리는 조화를 이루어
힐러 두 명 잡았어. 쟤 힐러 없어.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이거. 자리야 컷.
솔저 이 층.
윈스님 미안, 혼자 들어갔어. 됐어. 케어.
뒤 위도우 케어했다 우리.
엄마님 뒤에 위도우 케어해줘.
공 있어.
목표 뒤.
어디야 어디야. 막아 막았어. 막 잡아야 돼 대신.
컷, 오퍼 컷.
Nice.
팔아볼게 팔아볼게요. 파라 딸피.
Nice nice. 파라카. 정면에 모이라 부조화.
저, 저 딸피 저것도 딸피에요 모이라.
모이라 근데 반복 받았어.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조심.
자리 자리 아프다 자리 아프다.
겐지님 무서워하지 말고.
쟤님 좋아 달았어. 해봐 해봐.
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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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가자 라인 잡아가자.
공법도 걸었어.
아이고 나 왜 죽어.
모이라 개피요. 모이라 진짜.
라인 잡아야 돼 라인 잡아야 돼 이거.
나이스 밀었다.
밀었, 밀었다 밀었다.
아, 저 잘렸어요.
야, 이, 이긴다.
힐러 지금 없어요.
그냥 계속 붙어 붙어 붙어. 이길 이거 같은데.
힐러 힐러 없어 지금. 나 이제 가고 있어.
화물에
나 이제 가고 있어.
뺄게 뺄게 뺄게. 화물 화물을 붙여주세요.
야타 왔어요?
우리 궁 여섯 개다. 나 곧 하니까.
내가 먼저 던질게요 이따가 보고.
상대 리퍼 원래 있었나?
어, 있어. 나
아니 나 나온 거야 나온 거야.
리퍼 잡기 쉬워.
또 이 층.
하나 살아났다.
네, 오른쪽에 뭐 있는데? 오른쪽에 자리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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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화물 좀만 더 밀고. 아 미, 미안해요.
메르시 반이요. 메르시 컷.
나이스.
라인 컷. 라인 아 파라
겐지님 폭풍.
하나 딸피던데.
일 핀데 진짜.
파라 반피, 파라 피.
파라 컷.
나이스.
아 뒤에 리퍼.
나이스 나이스.
잡을게 내가 잡을게.
리퍼 부조화. 리퍼 부조화. 나이스.
이 모이라도 있다 모이라. 이거 잡아요.
확인, 확인. 공박 걸었어.
화물 밀게요.
로드 떴다.
얘 왜 안 죽어?
개구리.
디바 부조화.
로드 부조화.
없어, 버리자.
로드 뒤 봐봐. 뒤 올 것 같은데.
파라 부조화.
디바 잡아 디바 잡아야 돼.
파라 부조화. 파라 부조화.
잡을게 잡.
메르시 잘렸어요.
바꿔.
우리 팀?
파라
파라님 케어 중. 파라님 케어 중.
나 죽는다.
리퍼 딸피.
Regroup 해야겠다. 다 빠지세요.
아 못 뺐다.
아까 리퍼 빠짐.
왜 썼지 그래?
케어해주고.
길 먹으려고 쓴 것 같은데. 다 모였어 우리? 다 모이면 가자.
거의 다 모였어.
로드 조심.
다 가면.
로드 개피, 로드 개피, 로드 모, 모 포커싱. 아이. 여기 공 있어요. 포장 같이 줘. 디바 컷.
뒤바뀌 뒤바뀌었어요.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우리 약간
뒤 리퍼.
아
초월 쓸게. 나 죽을 것 썼어.
나이스 나이스. 뒤에 뒤에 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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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야.
많이 살릴게요.
파라 부조화예요.
파라 어디 있는데? 위치 위치.
아, 나 괜히 썼다. 미안. 뒤에 리퍼 있어요.
리퍼 부조화. 리퍼 부조화. 나, 나이스.
나이스.
내가 이승 먹을게. 잡아 그냥.
윈스턴 부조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와, 근데 모이라 진짜 안 죽는다.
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어. 갈고리 걸렸어요.
쪽으로 갈게요.
감사합니다.
아, 파라.
갈고리 조심.
살릴 거야.
갈고리 뺐다. 윈서 뛰었다. 윈서 뒤에.
일단 뒤.
잡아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윈스턴 부조화. 파라 부조화. 나이스 자폭.
네, 오른쪽, 왼쪽 위에, 왼쪽 위에 봐줘요.
호그 부조화.
오케이. 호그 개비 컷.
오 잡아야 돼. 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공 있거든.
네, 거점에 윈스턴.
얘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나이스. 이게 메르시 있어요 메르시.
저희 겐지님 궁어.
윈스턴 거기 안 보여.
파라 파라 딸피 파라 딸피. 파라 보는 중.
솔로 뒤에 있다.
나이스 포화.
막았어 막았어. 화물 밀게요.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야타님 살리고 갈게.
파라 딸피인데 와.
되려나?
솔로 뒤에 있네.
나이스. 왼, 오른쪽, 오른쪽 뒤.
목표 목표.
어, 뭐, 뭐, 뭐,
정면에 호그, 정면에 호그, 호그 부조화.
메르시 왜 막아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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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찾았다.
오케이 밀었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점수 삼 대 삼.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진정한 자
빨리 정해야 해요. 시간 삼십 초 남았어요. 그냥 아까 좋아하자. 공격 좋아.
시스템 확인.
근데 이도 날 거예요. 이도 아마.
이상 없음. 전투 준비 완료했습니다.
저 혹시 딜금 몇이에요?
만 사천이요.
만 사천 오케이.
어디서 봤는데 힐금이 우리 팀 딜금을 넘으면은 꽤 잘한 거라고 해서
힐이?
<laughs> 얼마인지 궁금했어.
힐 몇인데요, 그래서?
어, 이만이요.
우와, 그럼 보, 본인이 잘한다?
엄청 많이 넣. 그쵸, 그쵸. 제가 잘하죠.
결국 칭찬을 받고 싶었다.
아니요, 칭찬을 받고 싶었다. 음, 음.
저 치유 저도 구십이에요, 겐지인데.
치유가 구십이라고요?
겐, 겐지가
저 모이라,
<laughs> 어떡해.
어떻게 치유가 구십이야? <laughs>
모이라 튕겼는데, 모이라.
아, 모이라. 신기하다. 화이팅, 화이팅.
우리 팀 힐 주려고 튕겼지.
막아봅시다.
바스티온이다, 바스티온. 위도 있다. 이번 위도한테 안 죽을게. 위도 왼쪽 바스티온. 바, 화물.
윈스턴 뒤로 와, 뒤로 와.
바스 있다고?
대체할 필요 없어, 우리는. 오는 거, 오는 거 뛰면 돼, 오는 거 뛰면 돼. 부자 브리핑만 좀
윈,
한 번에
해줘.
윈스턴 너무 앞이야.
들어가야 돼.
아니, 이제 위도부터 봐야 할 것 같은데, 내가. 나 피, 나 피, 나 피.
바스 있는데? 아닌가? 바스다, 바스.
한 번에 디바님 매트릭스 아꼈다가 한 번에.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아, 아, 잡혔다.
준비되면 말해줘. 뒤에 둠피, 뒤에 둠피 돌았어요.
위도 뺐다. 아니, 내 뒤에 있다. 아니, 앞으로 갔다. 바스 일 피.
디바님 이제 붙어줘. 우리 겐지님 죽겠다.
오더, 갈게. 아, 튀었어. 위도도 개피. 어그로만 끌게요, 저 그냥.
파라님 살릴 수 있어요.
아니, 내가 같이 뛰어야 되는데, 저도.
아이고, 못 살렸다.
아, 위도.
위도 궁 보임. 바스 일 피! 아, 궁 있는데.
위도 딸피.
아, 무적인데.
아, 케어 봐라, 씨.
아니, 지금 윈스턴 가지마. 그냥 가지마.
아니야, 아니야. 이제 가지마. 빼.
비비지 마, 그냥 비비지 마. 이거 계속 추가 시간에 죽어, 빨리 죽어, 그냥. 어차피 계속
이거 추가 시간이니까
그냥, 그냥 A 주고 한 번에 덮쳐. A 주고 한 번에 덮쳐.
팀 다 올 때까지.
궁은 그냥 한, 한 번 모아서 가야 얘들아. 뒤로 빼.
디바님 올 때까지 기다려요.
메르시 궁, 메르시 젠야타 궁 한 방에 다 쳤으면 돼. 아, 이거 젠야타 먼저 줘.
디바 궁 날리면서 초월이랑
잘리지 마.
어.
겐지 궁 쓰자.
겐, 그러니까 화물이 좀 그 우리 다리 밑에까지,
파라님 왜 막고 있어, 거기서.
화물 다리 밑에 오면 그때 막아요. 거, 거기서.
아, 내가, 내가 던질 테니까 다 뛰어들어요.
지금 나 나가고 싶지 않은.
아니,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가자.
메르시 궁 먼저 그냥 메르시 디바 궁 쓰면 메르시 궁 바, 먼저 바로 써 그냥.
오케이. 갈게요, 갈게요.
아, 나, 나 트레, 트레 물려, 뒤에.
하나 잡았어.
오케이.
알았어, 케어.
노래 잡았어요 일단.
앞으로 당겨줘, 구마님. 그렇게 뒤로 계속 빠지지 마. 앞으로 당겨. 케어하고 있잖아, 더 당겨.
아, 이거 아니 모른다.
근데?
나이스 막았다.
나이스 파라.
Nice, nice, nice.
야,
됐다.
나이스, 나이스. 아, 저 트레, 씨.
구마님 물릴 때는 빼지 마요. 내가 케어할 수 있게 계속 같이 앞에 있어줘. 우리 팀원을 내가 케어를 못 하잖아. 오빠가 그렇게 뒤로 빼버리면.
네, 네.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어, 제가 그럼 디바해도 되나요?
어, 네, 하셔도 돼요. 제 받아.
<laughs> 추천 교환은 뭐야?
추천 교환.
진정한 자아는
문제가 생기면 내가 구해주마.
어, 호그 좋다, 호그 좋다. 바스 꿀 빨았으니까 또 나오려나?
수비바스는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피버스는 한 번에 밀기만 하면 끝나는데.
근데 빡게임 할 거야 아마 저기까지 밀었으니까 그나마. 좋아, 그냥 나노 겐지로 다섯 명 쏠면 끝나는 게임이구만.
한 명은 왜 안 썰어? 왜 다섯 명밖에 안 썰어?
한 명은 이미 죽어있는 상태지. 우리 팀 한 명 죽여갖고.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메이.
메이? 와, 메이가 나와.
호그 있어요.
개피. 게이드 아, 공치웠다. 브리기트 있다.
트랩 사운드?
브리기테. 트레, 트레도 있다.
왼쪽 방에 메이.
어, 확, 메이 아니야, 트레야.
아, 트레야? 메이도 있었는데?
갈고리 빠졌어, 갈고리 빠졌어요.
야타님 앞으로 땡겨요.
달벤, 달벤 저기.
메이 보자. 메이 열었어요. 우리 파라케어 필요, 우리 파라케어 필요.
브리기트 부조화.
메이 반피.
어, 뒤에 뭐임? 아, 케어줘.
브리기테 일 피. 로드 일 피.
확인.
오케이, 나 겐지 공 있어요 지금. 써요?
필, 필.
써봐라.
와, 트레.
아직, 아직, 아직 쓰면 안 돼.
아니야.
트레 피 반. 우리, 우리.
석양 조심.
아 진짜 메이 때문에 미치겠다.
다른 결과.
방금 이만 딜.
오른쪽에 트레인 듯 조심.
어디, 어디? 아나 어딨어?
트레 하나 때렸다.
그대 마음속 번뇌가 그슬고 있어.
브리기트 반피.
나이스. 메이 잡았다.
브리기트 필 컷.
아, 다음 메르시 잡아. 메르시 돌아간다.
잡아야,
뒤에 트레, 뒤에 트레, 뒤에
엄마님 안
잡아야 돼, 잡아야 돼.
트레.
되겠으면은 딴 거에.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나이스, 나이스.
트레 반.
순환이 다시 시작돼.
디바 케어 가능?
트레 역행 빠짐. 트레 컷.
이 전진, 전진해, 전, 같이 전진해야 돼요.
나이스.
아, 힐, 나 제발. 잡았다. 지금 가자. 트레 잡았다.
호그 반피.
메이, 메이 화물 메이부터 잡아.
메이 옆에, 메이 옆에, 메이,
메이 먼저 볼게요.
스피드 빨리 뺐다.
메이 케어 해줘야 돼.
메이 스피드 뺐다. 트레 뺐다.
이제 안 보여.
악은
트레 스피드 뺐다.
메이 반피.
재웠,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나, 다, 나, 나.
메르시 먼저 보자, 메르시.
뛰어, 뛰어, 뛰어.
메르시 컷.
메이, 메이.
거점에 메이 좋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포화.
이것만 뚫으면 이긴 거다.
메이 봐주세요.
루시오로 갈게.
메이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화물 세 명, 화물 세 명. 골라 일로 골라 일로.
트레 트레 트레. 야 개빠.
설치 먹었어요.
트레 한 방, 트레 한 방, 저 끌고 봐요.
트레 필이다.
트레 안 죽는데?
루시우 힐 밴.
확인.
나이스 나이스.
뒤에 호그 있어요, 조심. 호그 반피. 거점에 루시우, 거점에 루시우.
그거 못 먹게 그거.
루시우 필, 나이스. 쟤네 리스폰 완전 꼬였다.
지금 고정해.
브리기테 들어옴.
트레 트레 이 층.
구마님이 거점 지켜줘. 내가 나갈게.
오케이, 오케이.
뒤에 트레 물리면 바로 얘기해주고.
트레 공식 같은 이거. 우리 컷.
나이스 겐지님.
잡아, 오케이 오케이. 다 꼬였다, 다 꼬였다, 다 꼬였다.
뒤로 해서 트레 돌아요.
이 여기 왼쪽에 있다.
케어 중.
와, 못 지웠다.
막았어요, 막았어요.
아, 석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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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완전 못 막았구나.
화물 붙어 있어야 돼 그래도.
화물, 화물. 조금만 버텨봐.
화물 붙을 순 있어. 아, 까비. 어, 아직 윈스턴님 비비다. 나이스 루시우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파라님 지금 거의 on이야. 좀만 버텨줘.
아.
깨져야 되는데 이거.
나이스 파라님, 나이스 파라님.
나이스 버. 나 붙어 있거든요 지금. 나.
나도 왔어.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아이고.
아, 올렸다. 나,
수고하셨습니다.
마셨다.